안녕하십니까, 목수사람들입니다. 네, 오늘은 비가 많이 오는데요. 오늘 날짜를 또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우중충한 날에 한번 뚫어보기 위해서 새로운 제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 또 메타보 겁니다. 메타보 거고 정말 깃털처럼 가볍다라고 SNS라는 데 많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로타리 함마예요. 로타리 함마인데 POWERMAXX BH12BL16입니다. 이게 보면 제가 이 뜻을 저도 잘 모르는데 12V brushless 16mm까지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SDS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는 새로 나온 메타보에서 새로 이렇게 케이스 나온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항상 있는 사용설명서 이런 거 있고, 그리고 충전기, 네, 충전기 있고, 그리고 배터리는 세트예요. 2.0 배터리 두 개 있습니다. 근데 로타리 함마인데 2.0 배터리가 두 개 있어서 정말 좀 의아해 했는데요. 그리고 본체가 있는데 정말 가벼워요. 제가 이거를 왜 오늘 보여드리기 위해 했는지 좀 이따 보면 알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배터리 분리하는 레버가 있어갖고 배터리 분리되게 돼 있고, 배터리 제가 충전해 왔어요. 그리고 정회전, 역회전 있고, 재채기. 네, 이거 보면은 로타리 함마 그리고 일반 드릴도 할 수 있게. 제가 이런 거는 제가 보니까 전기 하시는 분들이 이 등구멍, 여기 보시면 등구멍 엄청 많이 뚫었잖아요. 예, 이런 거 뚫을 때 그 함마 기능이 있는 그런 드릴보다 더 가벼워요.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제 로타리 함마 위주로 나왔고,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자세한 거는 제가 사용해 보면서 하겠지만, 이거 한번 보시면 여기 나이트가 이 밑에 있어요. 나이트 밑에 있고, 그리고 브러시리스 제품이고, 그리고 다른 거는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보면은 힘이 딸리지 않게 일정한 속도로 힘이 갈 수 있다라는 그런 MVT, 예, MVT, 예, 이런 기능. 저도 이제 몇 번 해보니까 이제 이런 약자의 메타보의 약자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왜 가지고 나왔냐. 제가 오늘 천정 작업을 미용실 현장인데요. 제가 미용실 잘 안 가는데, 미용실 가면 이렇게 해바라기처럼 이렇게 있어갖고 파마할 때 이렇게 말리는 기계 있잖아요. 그걸 매다는 이제 그런 기구를 달기 위해서 저기 보시면 100에 100짜리 각파이프를 천정에다가 매달을 거예요. 그래서 앙카를 네, 그 안에 뚫어놨죠. 앙카를 천정에다가 앙카를 박아가지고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현장 용어로 용부, 3부 이렇게 하는데요. 14, 17, 원래는 14, 17이더라고요. 저도 그냥 옛날 그분들 따라서 그냥 용부, 3부 앙카 이렇게 주라고 하는데 요즘 세대들은 모르더라고요. 요즘 이제 공구가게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17mm 용부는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힘이 딸려서 그 제원에도 아까 보셨지만 16이라고 써 있잖아요. 16mm까지 제가 그래서 14도 제가 그 밀워키 포날을 가져왔어요. 투날도 아니고 여기 보시면, 예, 포날로 뚫어보기 위해서 포날을 가져와 가지고 제가 현장에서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이게 천정에 지금 뭐 전공구 만들어놨는데 하나 정도는 천정이 기어야 하거든요. 근데 이게 무거우면 힘들어요. 힘든데 이거는 정말 가볍기 때문에 이걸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천정에 올라가서 한번 직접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 끼워서 네, 한번 가보시죠. 네, 함마 기능에도 놨고 정회전 놨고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etabo.
네, 지금 하나 뚫었는데요. 지금 배터리 얼마 정도 남았나 볼까요? 배터리 2개 남았어요. 2개 남았는데 제가 이게 포날로 뚫었잖아요. 포날로 뚫었는데 처음에는 조금 들어갔는데 제가 밑에서 있는 힘껏 눌렀어요. 그래서 약간 제가 숨이 차거든요. 근데 뚫리긴 뚫리는데 이게 보면 이걸 뭐라고 말해야 되나, 몇 개 못 뚫어요. 2.0 배터리로 지금 반절 없어졌잖아요. 2개 뚫면 끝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보면. 근데 이제 우선은 하리를 뚫었고, 그리고 공고리 콘크리트 뚫었는데 2.0 배터리로 하나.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포날 지금 이게 몇 밀리짜리인지 지금 재원은 잘 모르겠는데 아까 좀 긴 걸로 뚫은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두 번밖에 구멍을 못 뚫어서 제가 좀 짧은 거 이렇게 보시면 똑같은 포날인데 길이가 좀 짧아요. 짧은 거로 뚫었는데 짧은 거로 뚫으니까 3개, 구멍을 3개를 뚫을 수가 있어요. 이 앙카 구멍을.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이게 그냥 어떻게 되나 싶어서 아까 제가 끝내는 멘트까지 날렸는데 그래도 아쉬워서 제가 좀 짧은 거를 찾아봐서 다시 가져왔는데요. 제가 이제 벽에 또 한번 뚫는 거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세가 아주 어렵습니다. 이게 천정이 너무 낮아서. 근데 가벼우니까 제가 이거를 가지고 아이고 찍기 힘드네. 네. 네. 참 힘든 자세입니다. 네. 와, 로터리 함마를 한 손으로 이 자세, 이런 엄청난 자세에서 뚫다니, 정말 힘듭니다. 네. 이 자세에서 제가 뚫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는데, 아무튼 가벼우니까 <laughs> 이런 자세에서 제가 뚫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좀 숨 좀 고르기 위해서 잠시 묵음. 아, 참 먹고 살기 힘들다. 네, 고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려운 자세에서 또 뚫었는데요. 여기 남바 보시면 BH12, BL16, 16 최대치라고 아까 했잖아요. 최대치 16은 없으니까 내 14로 오늘 작업할 때 이제 뚫어봤는데, 14는 뚫리긴 뚫리는데 주력은 아닌 것 같아요. 주력은 아닌 것 같고, 6mm랄지 6.5, 약간 10mm 미만 뚫을 때 그러니까 그쪽을 겨냥해서 한 것 같고, 밀워키도 보면 M12 CH? CH 맞을 거예요. 네, CH 그것도 제가 이제 뚫어봤는데, 그거 가지고 제가 이제 삼부앙카나 이런 거 하스너 작업하기 위해서 몇 번 뚫어봤는데 몇 개는 됐는데 그것도 이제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18V 9으로 이제 뚫었는데 그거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면. 근데 이제 이거는 한두 개씩 잠깐 잠깐 집에서랄지 이렇게 작업하다가도 한 두 개 정도 뚫어야 된다 생각했을 때는 이걸로 뚫어도 되는데, 너무 많이 뚫지 마세요. 얘가 무리 갈 수 있으니까 우선은 10mm 미만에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무리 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M12 CH하고 거의 비슷한 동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자세 좋고 가볍고 이 자세에서 뚫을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실내에서 에어컨 작업하시는 분이랄지 간단간단하게, 그리고 전기 작업 하시는 분, 칼부록 박을 때 그런 때는 이게 아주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파라.